우리는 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끔은 즐겁기도 하고 가끔은 슬프기도 하며 또 가끔은 괴롭기도 합니다. 인생은 이러한 희노애락을 반복하면서 살아갑니다. 오늘은 우리를 괴롭히는 괴로움 중에 인간관계에서 오는 괴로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언급하는 사람은 과감히 손절하시길 바랍니다. 부정적인 감정이나 행동을 지속적으로 표출하는 사람, 거짓말을 자주 하거나 속임수를 쓰는 사람, 폭력적이거나 위협적인 말과 행동을 일삼는 사람, 타인의 의견이나 생각에 대해 무조건 반대하거나 폄하하는 사람, 자신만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 매사에 무관심하거나 무감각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 남들을 비하하거나 조롱하는 데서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 인종차별, 성차별 등 차별적인 발언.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인생에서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이나 행동을 지속적으로 표출하는 사람, 거짓말을 자주 하거나 속임수를 쓰는 사람, 폭력적이거나 위협적인 말과 행동을 일삼는 사람, 타인의 의견이나 생각에 대해 무조건 반대하거나 폄하하는 사람, 자신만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 매사에 무관심하거나 무감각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 남들을 비하하거나 조롱하는 데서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 인종차별, 성차별 등 차별적인 발언 및 행동을 일삼는 사람, 무분별하게 소비하거나 낭비가 심한 생활 습관을 지닌 사람, 종교나 정치적 견해 차이로 인해 상대방과의 대화나 소통 자체를 거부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계속한다면 한마디로 인생이 피곤하고 괴롭습니다. 그냥 연락을 하지 마세요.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필요한 덕목이 있습니다. 사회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인간관계는 다양하지만 몇 가지 주요한 요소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인관계. 사회생활에서는 타인과의 대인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대인관계를 유지하면 자신의 업무나 프로젝트에 대한 협력 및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팀워크. 팀 단위로 일하는 경우에는 팀원들 간의 팀워크가 매우 중요합니다. 서로 간의 신뢰를 쌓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목표를 달성하는 데 집중해야 하며 개인보다는 전체 이익을 우선 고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리더십. 리더십은 조직 내에서 구성원들을 이끌어 나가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리더는 구성원들의 역량을 끌어내고 동기부여를 해주며 문제 해결 능력과 의사결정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고객과의 관계. 기업이나 비즈니스 분야에서는 고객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고객 만족도와 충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제품 또는 서비스 품질 향상과 함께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과 피드백 수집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는 복잡하고 변화무쌍하므로 상황에 따라 적절한 대처 방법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솔직하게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노자 도덕경 제8장에 나오는 상선약수는 가장 좋은 것은 물과 같다 는 뜻으로 물의 특성이 가장 이상적인 사람의 특성과 유사하다는 것을 설명하는 구절입니다. 이는 물이 자연계에서 가장 유연하고 부드러운 물질 중 하나이며 다른 물질들과 상호작용하여 생명체와 환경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노자는 이러한 물의 특성을 인간의 삶에도 적용하여 가장 좋은 선은 부드럽고 유연하며 다른 사람들과 조화롭게 상호작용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물은 유연하고 적응력이 있으며 항상 가장 낮은 곳을 찾습니다. 또한 늘 충만하고 풍요롭지만 결코 과시하지 않습니다. 노자는 이러한 물의 성질을 닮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오행 중 수로 볼 때 수는 지혜가 많고 총명하며 유연성을 갖고 있는 오행으로 겸손과 인내, 침묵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유튜버 소희아빠가 AI 기반으로 제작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